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랑 1, 2, 3 숫자놀이 하는 걸까요? 케이크 그려져 있는데? 자, 어떤 내용인가 한번 들여다볼까요? 친구가 활짝 웃고 있네요. 자, 기쁨의 숫자들. 내가 태어난 날은 따스한 봄날이었어. 2006년 4월 5일 낮 1시 15분. 몸무게 3.5kg의 건강한 여자아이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얼마나 기쁘던지. 그날의 모든 숫자들이 우리에게는 기쁨의 숫자들이 되었단다. 아, 내가 태어난 날은 몇 월 며칠이고 또 그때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고 태어났을 때 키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기쁨의 숫자들이네요. 이번에는 건강한 숫자들이래요. 어떤 숫자들이 건강한 숫자들이랄까요? 그렇게 1년, 2년, 3년 소중한 시간이 흘렀어. 이제 너는 몸무게 19kg, 키 110cm의 귀여운 꼬마 아가씨로 자랐어. 너의 건강한 몸을 잰 숫자들이 우리에게는 건강한 숫자들이지. 자, 오늘은 몇 년, 몇 월, 며칠일까요? 내 나이는 지금 몇 살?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 키는 몇 센티미터? 신발 사이즈는 몇 밀리미터? 자, 건강한 숫자들이네요. 그 다음에 사랑의 숫자들이에요. 뭐가 사랑의 숫자들일까요? 아빠, 엄마, 오빠, 그리고 너. 우리 가족 4명. 아빠는 35살, 엄마는 33살, 오빠는 7살, 그리고 내 나이는 5살. 이게 모두 우리 가족 사랑의 숫자들이지. 자, 우리 친구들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아빠 나이 몇 살, 엄마 나이 몇 살, 또 언니나 또 형, 동생들 나이가 몇 살, 또 내 나이는 몇 살. 이렇게 사랑의 숫자들을 우리 식구들 숫자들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이번엔 행복한 숫자들이래요. 참 또 있구나. 행복한 우리 집을 알려주는 숫자들. 별빛 아파트 646동 1305호. 전화번호는 2391국에 1234. 소중한 보금자리를 나타내는 이 숫자들이 우리에게는 행복한 숫자들이란다. 자, 우리 집은 몇 통, 몇 동 몇 호일까요? 아니면 몇 번지 몇 호일까요? 또 우리 전화번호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행복한 숫자들을 우리도 한번 알아봐요. 이번에는 반가운 숫자들이네요. 따라라랑 따라라랑. 전화기에 찍힌 번호는 010-1234-5678. 할머니의 전화번호로구나.
우리에게는 보기만 해도 반가운 숫자들이지. 자, 아빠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고 엄마 전화번호, 할아버지 전화번호, 할머니 전화번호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물어보고 알아봅시다. 또 바쁜 숫자들도 있네요. 저기 창밖을 보면 부릉부릉 바쁘게 달려가는 차들이 보이지? 110번, 213번. 부릉부릉 달리는 저 숫자들이 우리 집 앞으로 오가는 바쁜 숫자들이야. 그러면 우리 집 앞에 오는 버스는 몇 번이고 또 우리 집을 지나는 지하철은 몇 호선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도 한번 알아보세요. 자, 이번에는 재미있는 숫자들이네요. 내가 좋아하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28번. 그 안에서 바쁜 토끼가 나오는 장면은 10쪽과 11쪽. 내 웃음보를 터뜨리는 이 숫자들이 우리에게는 재미있는 숫자들이란다. 아, 우리 친구들도 내가 좋아하는 그림책은 몇 번이고 또 내가 좋아하는 책 중에서 좋아하는 장면은 몇 쪽일까? 오늘 한번 찾아보세요. 이번에는 맛있는 숫자들인데요. 자, 우유 한 잔 마실까? 여기에도 숫자가 나와 있구나. 우유의 양을 표시해주는 200ml, 우유를 포장한 날짜를 알려주는 3월 7일 5시 43분 이라는 뜻이야. 이것들은 모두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음식에 쓰인 맛있는 숫자들이지. 아, 하루 동안 내가 먹는 밥은 몇 공기고 또 하루 동안 내가 마시는 우유는 몇 밀리리터고 또 하루 동안 내가 먹는 것들에 쓰여 있는 여러 가지 숫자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네, 여기 얘들이 나와 있네요. 이번에는 떨리는 숫자들이래요. 온 가족이 텔레비전 앞에 모였어. 우리나라가 우주선을 발사하는 순간이구나. 와, 정말 떨리는걸? 우리 모두 카운트다운 해봐요. 자, 그러면 나에게 떨리는 숫자들은 뭐가 있을까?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이번에는 신나는 숫자들이래요. 내 오빠가 처음 달리기 시합에서 1등을 했던 거 기억나니? 우리 가족 모두 응원했었잖니. 수줍음 많던 내 오빠가 친구들에 둘러싸여 기뻐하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구나. 그때 내 오빠가 달고 있던 번호는 5번이야, 5번. 그건 여전히 우리에게 신나는 숫자란다. 자, 나에게 신나는 숫자는 어떤 숫자들이 있을까요? 내가 달리기에서 1등 했을까? 아니면 싱싱이 타고 1등 했을까? 이런 신나는 숫자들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래의 숫자들도 있네요. 숫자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단다. 사랑하는 가족처럼, 소중한 친구처럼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수많은 숫자들을 만나게 될 거야. 내가 10살 되면 어떻게 될까? 어디 초등학교 다닐까? 20살 되면 대학생일까? 30살 되면 어떻게 됐을까? 네, 내가 앞으로 만나게 될 미래의 숫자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 있는 숫자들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숫자가 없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림을 보고 한번 상상하며 이야기해 보세요. 몇 동 몇 호인지 모르면 우체부 아저씨나 택배 아저씨가 어떻게 우리 집을 찾을 수 있을까? 또 여기는 시계 바늘이 구부러져 있어요. 버스에 번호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달력에 숫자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오, 우리 친구들 한번 상상해보며 같이 이야기해보세요. 자, 여기는 우리 친구가 몸으로 숫자를 만들었어요. 반듯이 서서 일자, 또 손을 구부려서 2자, 또 앞으로 내놓고 3자, 이런 식으로 4자도 만들고 테니스채를 앞으로 놓고 5자를 만들었네요. 다리를 구부려서 6자를 만들고요. 머리를 숙여서 7자, 또 8자, 또 9자, 이렇게 10자도 만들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이거하고 똑같지 않더라도 몸 구부려서 친구하고 아니면 동생하고 아니면 언니하고 이렇게 숫자를 만드는 놀이 한번 해보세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숫자 놀이 할 수 있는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나랑 1, 2, 3. 재밌었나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